여러분, 날씨가 오늘 다행히 안 춥죠? 너무 안 추운데 저는. 여러분, 제가 한 달 보름 정도 제가 사라졌었습니다. 이 척추 협착증이 걸려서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회복돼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우리 새로운 한국이 빨리 회복해서 더 좋은 나라로 가려면 저런 사람은 뭐야 도대체? 예, 저건 집회방해입니다, 저건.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 문재인 정권이 하는 거를 보면 너무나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경제대국 10인데도 불구하고 도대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정권의 지도자를 잘못 만나서 7개월도 안 됐는데 지금 나라가 거덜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라가 지금 반쪽으로 떨어지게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집에 가만히 있어서 되지를 않고요. 이제는 우리가 6.25 전쟁 이후에 가장 큰 시련이 저희들에게 지금 닥쳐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련은 우리가 그냥 있는다고 절대로 우리 앞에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시련과 맞부딪혀서 투쟁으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뭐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 거덜내는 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지금 국가 안보는 물론이고 핵미사일로 지금 한미동맹이 완전히 균열이 가도 크게 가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코리아 배싱에다가 탈원전 정책, 그리고 최저임금, 복지 포퓰리즘, 또 좌파들이 판을 치는 대한민국의 교육, 지금 나라가 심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속상한 거는 저희가 며칠 전에 우리은행 앞에 가서 집회를 했습니다. 우리은행 달력에 인공기가 그려져 있는 겁니다. 이것을 가지고 지금 저 국민의당에 가는 하태경 의원이 뭐라고 그러냐면 애들이 그린 인공기를 가지고 이걸 가지고 왜 난리냐고 그래요. 여러분, 아이들이 인공기를 어떻게 그릴 줄 압니까?
이런 놈이 지금 대한민국 국회 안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있으니 이 나라가 반드시 저 공산주의들에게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우리 국민들이 가만히 앉아서 집에서 따뜻한 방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자유대한민국은 심각합니다. 여러분, 정권이 5년이 단임인데요. 지금 이 상태로 가다가는 반드시 국민들의 저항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루빨리 우리는 문재인 정권을 퇴장시켜야 됩니다. 아니, 5년 단임인데요. 자기네들이 평생 정권을 잡을 듯이 지금 전 정부들 그리고 우리의 위대한 이승만 대통령이 세워놓은 자유 대한민국의 이 기초를 완전히 뒤집어 엎고 있는 게 바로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이런 썩어 빠진 문재인 정권, 우리는 반드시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제자리로 돌려놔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 박근혜 대통령이 해놓은 정책을 다 뒤집어 엎는 중에 가장 위태로운 것은 여러분 개성공단을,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왜 그것을 중단시켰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권은 또 개성공단을 재가동하려고 야금야금 지금 수를 부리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절대로 그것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또 주목할 것은 여러분, 저희 엄마 부대가 지금 매주 월요일 날 검찰총장한테 직접적으로 저희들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대검찰청과 중앙지검 앞에서 문무일과 그리고 윤석열이 문재인 정권의 가장 충견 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를 여러분 끌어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자가 우리의 그 공안 검사 변창훈 검사를 자살을 하게 이르게 한 이런 문무일은 여러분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못 됩니다. 여러분, 이런 문재인 정권의 폭주를 우리는 막기 위해서는 강력한 투쟁을 해야 되는데 우리 시민운동가들과 여러분 가장 책임이 있는 정권의 야당과 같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 가장 책임이 있는 국회의원들이 저렇게 방심하면 이 나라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야당과 같이 해나가되 철저히 대안 제시로 일단 국민들에게 민심을 얻기 위한 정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머지않아 6월 지자체 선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지금의 현 정권을 지지한 민심을 반드시 돌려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지금 언론이 완전히 문재인 정권의 문비어천가를 부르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은 그 여론만 보고 마음이 돌아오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을 돌리기 위해서는 저는 바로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야당 국회의원들 그리고 야당 대표가 강력한 투쟁을 해서 정책적으로 올바른 것을 반드시 제시하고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적폐를 낱낱이 국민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돌아선 민심이 우리 우파에게 돌아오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절대로 낙망하지 맙시다. 이 지난 몇십 년 전 문재인 정권은 물론이요, 그때 당시에 노무현 적폐가 완전히 폐족이 됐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폐족이 부활해서 정권까지 잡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빨리 주체 세력으로 우뚝 서서 우파가 강력하게 일어나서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퇴진시켜서 우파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가야 됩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특정 계급이나 정파에 편향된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특정 정파 그리고 저 독재자 김정은이를 지지 옹호하는 세력들에게 절대로 넘어가지 않고 우리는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 국민 전체의 이익이 되는 생각을 우리 보수의 가치로 반드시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래보다는 과거로 회귀하고 있는 국민 대통합보다는 정치 보복으로 끊임없이 역주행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이 항로 이탈을 반드시 바로 잡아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동서고문에 보수가 무너지고 망하면 그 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것을 교훈으로 삼아서 우리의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데 여기 모인 우리 애국 세력은 물론이요, 가까운 친척 이웃에게도 다 알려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거에 대한 대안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은 바로 야당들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야당 정치인들이 앞장서야 됩니다. 그리고 야당 중에도 더 큰 책임이 있는 야당 대표는 국민들에게 강력하게 문재인 정권의 적폐를 알리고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를 소상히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서 구체적인 악을 제거하는 민생 정치에 올인해야 됩니다. 그래야 떠나버린 우리 국민의 민심이 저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리고 다시 한번 보수의 깃발 아래로 뭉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하는데 여기 모인 우리 애국 세력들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 주십시오. 저도 열심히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